대학원 생활, 미국 유학, 해외 유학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미국에서 생화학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삼 년차 대학원생입니다. 최근에 제가 하고 싶은 컨텐츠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바로바로 대학원생 인터뷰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아무래도 대학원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주변의 친구, 선배, 후배분들 중에서 대학원에서 대학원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전공하는 분야 이외에도 되게 다양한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 친구들과 대학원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컨텐츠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Off the Lab Coat입니다. Off the Record는 이제 레코드 밖에서의 이야기를 말을 하는 건데, 이제 공식적으로는 할 수 없지만 솔직하고 조금 사적인 이야기들에 대한 내용이라면, Off the Lab Coat는 제가 생각했을 때 대학원을 상징하는 어, 옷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면 하얀색 실험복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lab coat를 take off, lab coat를 벗고 우리끼리 대학원 생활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기반으로 이 컨텐츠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양한 어, 분야를 공부하는 친구들을 만나볼 건데요. 사실 이 컨텐츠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어, 아무래도 제 주변 지인들과 함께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회가 된다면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 좋겠지만, 아무튼 처음에는 제가 알고 있는 대학원생 분들을 중점으로 대학원 생활에 대해서 한번 솔직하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이 컨텐츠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소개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첫 번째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몇 가지 질문들을 토대로 저에 대한 소개를 조금 해볼까 해요. 우선 석사는 학부를 졸업하고 바로 시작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대학원 진학을 결정하게 된 이유는 연구가 재밌었어요. 모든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이제 학부 과정을 밟으면서 졸업 후에 뭐 하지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졸업 후에 뭘 하면 좋을까, 어떤 직종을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그 당시에 pipette을 잡고 하는 이 모습이 굉장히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이런 연구직 생활이 굉장히 멋있어 보여서 어 그럼 나는 졸업하고 연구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학부 인턴을 시작을 했고, 어, 학부생 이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간단한 실험들을 위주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뭐 cloning이라든지 그냥 디엔에이 추출을 위주로 실험을 진행을 했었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실험 스텝 단계 단계별로 내가 결과를 볼 수 있고 이 결과를 토대로 뭐를 바꾸면 이 결과가 또 달라지고 하는 것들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는 무조건 연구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당시 대학원 선배 중에 한 명이 연구직 하려면 대학원 가야겠네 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대학원을 가야겠다 라고 정말 단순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졸업 후에 바로 대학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박사를 당시에 진학하지 않는 이유는 어, 결국에는 다시 박사 생활로 돌아오기는 했었지만 어, 당시에는 석사만 졸업을 해도 연구원으로 취직을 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그 당시 지도 교수님의 선호도가 약간 선호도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 대학원 생활이라는 게 굉장히 길고 힘든 과정이다 보니까 초반부터 박사 생활로 시작을 했을 때 적성에 맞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 거를 조금 염려를 많이 하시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석사를 먼저 해보고 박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권유를 하시는 편이었고, 그래서 석사로 시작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석사 졸업하고 박사 과정을 어, 바로 시작을 할 수도 있었어요. 연구, 제가 하는 연구도 재밌었고, 실험이 물론 실패를 할 때도 있었지만 성공할 때 그 성취감이 정말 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어, 석사 때 굉장히 좋은 지도 교수님을 만났고 연구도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박사 진학을 고려하지 않은 건 아니었는데 막판에 어, 실험실에서 조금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었어가지고 어린 마음에 어, 빨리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 뭐 다른 실험실로 박사를 가는 거는 생각을 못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박사를 하게 된다면 이 연구실에서 하고 싶었거든요. 박사 진학에 대해서는 졸업 전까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시 대학원으로 돌아온 이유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물론 박사에 대한 미련이 조금 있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취업을 하고 연구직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실 회사, 회사에서는 이제 프로젝트 리더라든지 팀 리더는 대부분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하시게 되더라고요. 물론 석사를 졸업하시고도 뭐 팀 리더를 맡고 프로젝트 리더를 맡는 경우도 있, 있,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조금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조금 강하게 들었었고, 회사를 다니면서 파트타임 박사를 해야 하나 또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성향상 저는 제 일이 생기면 제 일에 대한 애착이 조금 생기는 편이어가지고 파트타임 박사를 하게 되면 이 박사 학위 과정과 회사 일 둘 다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 내 적성상, 내 성향상 풀타임 박사가 맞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국내 박사도 고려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물론 석사 때 지도 교수님이 굉장히 좋은 분이셨고 실험실 생활도 굉장히 어느 정도 만족을 한 편이었기 때문에 그 실험실로 가는 것도 고려를 했었지만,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그 당시 제 남편은 미국에서 이미 박사 과정을 밟고 있었고, 그 박사 과정을 밟, 밟으면서 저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줬었어요. 해외 박사를 하는 것이 너에게 기회의 폭을 조금 더 넓-, 넓혀줄 것이다. 뭐 또는 미국에서의 연구 환경이 너의 성향과 잘 맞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줘가지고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국내 박사, 해외 박사, 그리고 이직을 고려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박사, 해외 박사, 이직을 이렇게 종이에 적어두고 각각 장점, 단점, 장점, 단점 이렇게 종이에 써서, 이게 당시에 굉장히 많이 했던 생각은 이미 남편이 박사과정을 미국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남편 때문에 간다는 인식이 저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들었기 때문에 조금 객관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종이에 써서 각각의 장단점을 며칠간 써내려가고 고민을 해본 결과 아무래도 미국에서 박사 학위 과정을 밟는 게 추후에 제가 어떤 선택을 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추후에 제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조금 더 많은 옵션을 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박사를 택하게 되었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비와 유학 준비 비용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퇴사를 하고 진학을 하는 경우였기 때문에 부모님께 손을 벌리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당시 운 좋게도 취업을 하면서 돈을 좀 꽤 모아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비용으로 유학 준비 비용을 충당을 했었고, 여기 와서는 이제 실험, teaching assistant나 이제 알에이 research assistant를 통해서 월급과 어 이제 등록금을 충분히 충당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받는 월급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아, 아시겠지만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어, 한 달에 한 이천, 이천이백 불 정도를 받는데, 이게 한화로 생각하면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사는 지역의 경우 아파트 렌트비가 one bedroom이 싼 곳이 이제 천사백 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이천 불까지도 가기 때문에 이천이백 불로는 사실 엄청나게 풍족하게 생활을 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유학을 오게 되면 물론 무조건 집에서의 지원이 필요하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있으면 굉장히 여유롭게 지낼 수 있고 풍족하게 지낼 수 있겠지만, 근데 만약에 진짜 아끼고 아끼면은 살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두 명의 월급으로 살다 보니 조금 더 다른 분들보다 여유롭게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미국 와서는 조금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뭐 정신적으로 조금 힘이 들었던 이유는 제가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편도 아니었고, 그러다 보니 미국에서 수업을 듣는데 말 속도도 너무 빠른 거예요. 그리고 제가 <laughs> 생각했던 발음이 안 들리니까 진짜 수업 내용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수업을 가는 게 조금 무섭기도 했었고, 한 번은 이제 cancer 수업을 듣는데, immunology 수업을 듣는데 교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이 시스템이 뭐 망가진다거나 이 시스템이 잘못되거나 뭐 돌연변이가 일어나면은 어떤 시스, 어떤 그런 신호체계에 영향이 가서 어떤 암이 발생할 수 있겠냐 뭐라고 물어보시는데, 솔직히 생각을 하면 뭐 위암, 간암, 대장암, 뭐 폐암 이렇게 한국말로는 정말 잘 알잖아요. 근데 토플 공부할 때는 이런 암 명칭 같은 거는 없었기 때문에 진짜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제가 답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굉장히 제가, 어, 무능한 걸 느꼈고, 한국말로 알 수 있는 이런 용어들조차 모르는 게 저, 제 스스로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힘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은 다행히, 어, 사-, 이 년이 지나고 보니까 영어도 조금 늘어가지고 수업도 뭐 가끔 못 알아듣는 것들도 있지만 <laughs> 그래도 대부분은 좀 알아들을 수 있게 됐었고, 충분히 미팅도 하고 발표하는데 무리가 없는 정도는 된 것 같아요. 물론 자유, 진짜 완전 자연스럽게 외국인처럼 말을 하진 못하지만 알아듣는 거는 그래도 많이 늘었다. 뭐 적응을 했다면 적응을 지금은 조금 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앞으로는 이제 저를 비롯해서 어, 여러 게스트들을 두고 대학원 생활에 대해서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어, 다른 분야를 공부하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 이 전공에 대해서도 소개하는 시간을 조금 가져볼까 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만약에 게스트가 있는 경우에는 제가 더보기란이나 이 영상의 끝부분에 다음 게스트에 대한 소개를 조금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대학원을 준비하시는 분들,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